안녕하세요. 오늘은 친정에서 예쁜 군자란 꽃을 담아왔어요. 같이 보실래요?
친정에서 부모님이 마당에서 키우시던 베고니아예요. 데리고 가서 키우라고 하셔서 제가 집에 와서 하엽 정리, 묵은 꽃대, 잎들 이렇게 정리해주고 제가 키우려고요. 거실에서 예쁘게 한번 키워보려고요. 그래서 마당에서 키우던 아이라 줄기도 이렇게 붉게 가을 분위기 나면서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잎도 가을 단풍처럼 이렇게 예쁘게 붉게 물이 들었어요. 보이시나요? 예쁘죠? 꼭 가을 단풍 같지 않나요? 꽃도 꽃 색깔이 아주 빨갛게 이렇게 한미모하죠? 음, 예쁘게 음, 키워서 다음에 영상에 또 보여드릴게요. 꽃 색깔이 너무 예쁘게 물들었어요. 마당에서 햇빛, 바람을 마음껏 느끼며 크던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이 가지에 제가 깨끗이 다 정리를 해줬어요. 햇볕을 많이 받고 이런 아이들은 붉게 이렇게 물이 들었네요. 잎도 붉게 이렇게 잎이 예쁘게 물이 들었고요. 베고니아야, 앞으로 우리 행복하게 지내자.
자, 잎이 붉게 물든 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 꼭 얼굴 예쁜 꽃 한 번만 보여주세요. 잎도 보여주고 얼굴도 보여주세요. 아이 예뻐라. 저 하얀 꽃도 있어요. 하얗게 꽃이 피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여기 꽃대가 하얀 꽃. 응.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흰꽃 베고니아예요. 꽃 얼굴 보여드려. 하얀색 꽃 이렇게 피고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이렇게 밑에 또 예쁜 애기 잎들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얼굴을 한번 들어주세요. 이렇게 예쁘게 물든 꽃. 예쁘죠? 어우, 예뻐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한번 예쁘게 물든 아이 보세요. 아우, 예뻐라. 아우, 예쁘죠? 정말 예뻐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